한국에서는 불편한 진실이긴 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정말 저희로서는 부러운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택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정말 함께 봤으면 재밌을 것 같다라는 컨텐츠를 준비해 왔거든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 한국에서 한국인이 태국을 검색했을 때 과연 뭐가 나올까? 라는 겁니다. 실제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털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게 정말로 한국인들의 마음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나오는 결과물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불편한 진실이 될 수도 있고, 실제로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어 되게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실 수도 있지만 한 번쯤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제 보시다 보면은 이거를 고쳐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드실 거 아니에요. 아, 요거는 조금 더 발전시켜야지, 혹은 요거는 조금 더 고쳐야 되겠다라는 거, 혹은 내용이 완전 잘못돼 있으면은 그거를 바꿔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국인으로서 한국에서 과연 여러분들이 나라를 검색해서 나오는 결과들을 정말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내용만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요. 제가 한국인으로서 뭔가 이 전후 맥락이랑 이 생각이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라는 거를 한번 필요하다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서 이제 인터넷 포털, 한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털 네이버에 태국이라는 말을 그냥 검색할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결과들을 함께 보면서 어, 대화를 좀 나눠보시죠. 네, 이게 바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네이버라는 포털입니다. 네, 정말로 뭐 대한민국 일 위 포털이고요. 이런 거를 보신 적은 없으시겠죠? 화면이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긴 한데 문제는 지금 여러분들이 한국어로 되어 있으면 아무것도 못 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바꿀 겁니다. 네, 이거는 뭐 특별한 기능 아니니까요. 네, 그러면 이제 바로 검색을 해볼게요. 저는 한국어로 태국이라고 검색을 할 겁니다. 바로. 그러면 여기 딱 위에, 제일 위에 뜨는 게 그런 거거든요. 이제 광고 페이지. 모든 포털이 다 그렇듯이 돈을 벌어야 되면 광고를 해줘야 됩니다. 광고를 벌-, 하려면 가장 위에 좋은 페이지를 줘야 되고요. 그래서 돈을 낸 사람들이 이제 태국 관련, 태국이라고 검색을 해온 사람들한테 돈을 벌려는 광고들이 여기 나오는데, 어, 보시면 해외여행, 태국 여행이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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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푸켓 얘기 나오고요. 네, 끄라비, 뭐, 다 해외여행입니다. 사실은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는 전혀 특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국인들에게 태국이라는 곳은 관광지로서의 이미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태국을 백 명이 검색했을 때 한 구십구 명은 아마 태국 관광 때문에 검색을 하는 거라고 봐도, 어, 저는 틀림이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럼 밑에 바로 내려가 볼게요. 간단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오늘은. 네, 밑에 보면은 이제 국가 정보를 그 외교부랑 그 한국 이제 무역진흥원에서 제공하는 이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간략하게 나오는데 이제 태국의 위치가 나오고요. 네, 그리고 국기가 나오고요. 네, 수도는 방콕이다. 국가는 틀면 나올 텐데, 아, 틀면 나오네요. 네, 틀면 나오고요. 네, 계속 들을 수가 없어서 일단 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언어는 타이어, 당연히 태국어겠죠. 네, 그리고 이제 바트다, 화폐 단위는 바트다. 그리고 면적은 세계 오십일 위, 오천백만 헥타르. 네, 오십일 위면 사실은 한국보다 큰 거고요. 네, 정말 부럽습니다. 네, 그리고 인구는 칠천만. 대한민국이 오천만이거든요. 네, 그 아마 칠천만이는 인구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저희가 남한이랑 북한이랑 다 합쳐야 칠천만 정도 나오거든요. 네, 부럽습니다. 이거 저희가 왜 인구를 부러워하냐면 이게 저희는 내수시장, 네, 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전 세계 스무 번째로 크다고 하네요, 실제로. 네, 인구가. 네. 그리고 지디피가 나오는데 전 세계 이십오 위 정도 되네요. 오천억 달러면 전 세계 국가가 이백 개 국가가 있는데 이십오 위면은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한국도 한 십이, 십일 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후는 뭐 당연히 이제 좀 적도가 가깝기 때문에 더, 더운 열대 사바나 기후라고 하고 있네요. 네. 계절이 없다는 게 사실은 상상이 잘 안 가요. 네, 항상 여름이라는 게. 종교는 대부분이 구십오 퍼센트가 불교고 이슬람교가 사 퍼센트고 기독교가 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 태국에는 국교는 없다라고 들었어요. 맞나요? 국교는 없고, 근데 이제 전통적으로 계속 이렇게 불교 신자가 많다라는 걸로 그냥 이제 암묵적으로 이렇게 많다라는 거 정도 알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내용이 쫙 있는데 이거는 오늘은 보지 않겠습니다. 네, 이거는 또 사실은 틀릴 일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외교부에서 만든 거라서, 네, 틀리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또 읽어도 그렇게 재밌는 내용은 없을 거라 생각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어, 전 사실 다음번에 이거를 같이 보고 싶어요. 나무위키라고 해서, 네, 한국인들이 보는 위키피디아 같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별별 이제 간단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이거를 근데 다 보기에는 내용이 많을 거기 때문에, 네, 많을 거기 때문에 다음번에 시간 있을 때 한번 같이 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것만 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별별 내용이 나오면 제가 한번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인플루언서라고 해서 이제 이 검색어에서 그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사람들의 글, 뭐 예를 들면 블로그, 카페 같은 거겠죠? 네, 카페라고 하면 알아들으시나요? 네, 블로그에서 나오는 글인데 아무래도 태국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관광지로서의 그 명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인플루언서 하시는 분들도 다 여행 전문 블로거, 여행 작가, 여행 영상 크리에이터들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치앙마이에서 환전을 어떻게 했다. 그리고 방콕의 호텔 어떻게 갔다 왔다. 뭐 그리고 카페 어떻게 갔다 왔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view라고 해서 간단하게 이제 뭐 글들을 이제 관련 검색어에 딸려오는 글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네, 이제 태국 가서 쇼핑을 얼마나 했냐, 뭐 태국 가서 왜 뭐 과자를 안 사 먹냐, 과일을 안 사 먹냐, 뭐 이렇고 태국 꿀, 꿀 유명하다, 뭐 이런 내용, 그리고 카페 갔던 내용, 그리고 태국 여행 준비물 어쩌, 준비물 어떻다, 뭐 그리고 공항 픽업 차량 어떻다, 방콕 내용. 자자자자. 여기까지 어떠세요? 여러분들 예상에 있던 내용이시죠? 사실 관광 국가로서의 자부심도 좀 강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태국 하면 바로 나오는 최신 뉴스들이 나오는데, 어, 뉴스다 보니까 워낙 시의성이 있어서 정확하게 짚진 않겠지만, 태국 유명 격투 선수 케이오 후 사망. 네, 그리고 이제 태국 쌀국수, 이제 맛 비법, 이제 한국에선 생활의 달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어떤 영역에서 이제 어떤 걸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을 생활의 달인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태국 쌀국수를 잘 만드시는 분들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한국행 태국 노동자들 불법 집회 유령처럼 살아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내용을 이해하실까요? 네. 이게 한국에서는 불편한 진실이긴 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고, 한국의 관광이나 혹은 학생으로 온 학생, 그 이제 사람들이 비자를 받은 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일정을 지키지 않고 연락 두절이 되거나 혹은 사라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뭘 하고 있냐라고 봤더니 이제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일을 하면 이제 정식으로 비자를 받고 일을 하시면 되는데, 그게 이제 어렵다 보니까 이제 정말로 불법 체류 하시면서 정말로 신원을 다 숨기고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꽤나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뵀던 분들 중에서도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겪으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네. 그래서 이게 아마 이거는 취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네. 이건 뉴스가 사실은 너무 오래돼서 사실은 그건 아닌데, 이번에 그 태국 유력 영문 일간지에서 보도를 했다라고 나왔네요. 네. 그리고 연암대, 연암대학교가 태국 국제도그쇼에서 <laughs> 챔피언 타이틀을 세 개나 석권했다라고 나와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지식백과. 지식백과는 뭡니까? 이제 정말로 그냥 통합 페이지이기 때문에, 어이구, 이거 뭐야.
네. 지식백과는 뭡니까? 통합 페이지겠죠. 정말 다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태국 하면 이제 내용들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동남아시아, 인도차이나 반도 중앙부에 있는 나라다. 그리고 태국의 이름은 자유의 나라다. 네, 타이 왕국이다. 네, 태국의 뜻은 프라테타이라고 하며 자유의 나라는 뜻이다. 그리고 뭐 아까 저희가 국토 면적이라는 거 봤지만 한반도의 이 점 삼 배, 남한의 다섯 배 정도 된다. 네. 그리고 태국은 아, 태국의 요, 이제 그거를 보면 어, 동남아시아 중심부에 위치해서 인도차이나와 미얀마 그리고 중남부 지역의 관문 역할을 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게 되게 대단하네요. 동남아시아 국가 중 유시아, 유일하게 외세의 지배를 받은 적이 없는 나라다. 이거는 정말 저희로서는 부러운 겁니다. 저희는 일본의 지배를 받았었고 굉장히 많은 약탈을 당했었고 문화재를 잃었었고 사람들이 많이 죽었는데 그래서 외세하면 치를 떨거든요. 근데 태국은 그런 경험이 없다고 하니까 되게 부럽고 대단하고 그렇습니다. 이거 이제 태국 대사관 이제 연결되고요. 그 밑에는 이제 또 이제 뭐 인기 많은 순으로 나올 텐데 태국 가성비 호텔 뭐 이제 연결되는 거, 그리고 태국 관광청, 태국 정부 관광청, 그리고 이제 뭐 호텔 내용이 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어, 대부분 정말 마지막 그 페이지까지 다 채웠네요. 네. 다 채웠습니다. 관광이라는 게. 네. 근데 모든 나라가 지금 또 다시 생각하면 모든 나라가 다 이렇지 않을까. 왜냐면 일반인들이 검색을 할 때 뭐 미국이든 일본이든 중국이든 검색을 할 때 관광 수요가 엄청나지 뭐 사실 출입자, 그 나라의 뭐 문화 이런 거를 검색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만들 것 같긴 해요. 이제 다음번에 제가 이제 했던 뭐 다른 나라도 한번 볼 텐데 그때 한번 같이 한번 이제 랜선 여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정말로 봤어요. 정말 이 정도만 볼 거고요. 뭐 이제 앞으로 더더욱 이제 태국의 쇼핑이라고, 쇼핑 사이트에서 태국이라고 검색하면 뭐 이미지 사이트 혹은 뭐 영상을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 일단은 오늘은 그냥 이 정도로 태국 하면은 딱 이게 첫머리예요. 네, 한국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구나, 사람들이 이렇게 인식하고 있겠구나 정도 보시면 틀린 게 아닙니다. 사실은 여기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내용은 단 한 개도 나오지 않았고요. 사실은 예상했던 내용들은 다 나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 사실은 조금 더 문화에 대해서 뭐 혹은 사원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나왔으면 하지만 어, 일단은 뭐 기본적인 호텔이나 그냥 관광, 항공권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 이렇게 나왔던 것 같고, 한국에서 좀 가지고 있었던 사회적 이슈 문제, 뭐 그 불법 체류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이라서 그렇게 충격적인 내용도 없었을 것 같고 저희가 뉴스를 더 깊이 보지 않았잖아요. 다음번에 이제 뉴스를 또 보게 되는 날이 온다면 어, 그때는 마음 준비를 좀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좀 어떠셨어요?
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네, 재밌고 좀 신박하고 다음번에 좀 이런 내용을 계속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안녕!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